여러분 안녕하세요, 케이지입니다. 여러분이 이걸 보고 계신다는 건 제가 토요일 내내 이 영상을 작업했다는 의미입니다. 생색내는 건 아니고요. 사랑받고 싶어서. 아무튼 이번 주 주간 기묘케의 재미는 확실히 보장합니다. 별일이 다 있었어요. 그럼 들어가 보시죠. 주간 기묘케 지난 호 끝에 조지 클루니 얘기를 해드렸었는데요. 얼마 전에 엄청난 일이 있었어요. 이 얘기를 듣고 저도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지금으로부터 7년 전 2013년에 조지는 지금까지 자기가 신세를 진 친구 14명을 집에 초대해서 함께 식사를 하고 식탁 위에 가방을 하나씩 놓습니다. 그 가방의 정체는 바로 돈가방이었는데요. 가방 하나당 자그마치 100만 달러, 한국 돈으로 11억씩, 게다가 14개니까 1400만 달러, 한화로 154억을 놓고 조지는 이렇게 말합니다. 35년 동안 나를 모든 면에서 도와준 녀석들에게 어떻게 보답을 할까 고민을 해봤어. 내가 무일푼일 때 날 집 소파에서 재워주고 돈을 빌려주고 내가 도움을 필요로 하면 언제든 손을 내밀어 주었지. 너희는 모두 좋은 친구야. 너희가 없었다면 내가 지금의 생활을 손에 넣을 수 없었을 거야. 라고 말하면서 이 돈가방을 선물했다는 것이죠. 실화입니다. 그리고 조지는 사석에서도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만약 내가 버스에 치여 죽어도 어차피 그 녀석들의 이름을 유서에 적을 겁니다. 그렇다면 굳이 제가 죽을 때까지 기다릴 필요도 없겠죠. 라면서 차라리 은인이 된 친구들에게 빨리 재산을 나눠주자 라고 판단을 한 거죠. 이 일화는 2017년에 그 자리에 있던 조지의 친구 14명 중에 한 명이자 조지와 함께 데킬라 비즈니스를 함께하는 랜드 거버가 미국 NBC 다큐멘터리에서 처음으로 밝혀서 알려지게 되거든요. 그런데 나중에 조지가 이 일에 대해서 추가로 밝힌 게 있는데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건 영화 그래비티 때문이었습니다. 영화사는 조지 클루니에게 거액의 개런티를 한 번에 지불하는 대신 영화가 잘 되면 그만큼 수익에서 일정 비율을 떼어주는 계약을 합니다. 애초에 그만큼 히트할 거라고 생각을 안 했던 건데요. 영화가 너무 잘 돼서 조지가 엄청난 돈을 벌어버렸습니다. 게다가 당시에는 50대 초반이었던 조지는 현재의 부인인 아마르와 몇 번 만나기만 했을 뿐 사귀고 있지도 않았던 터라 미래의 가정을 꾸리고 아빠가 될 줄은 꿈에도 몰랐다고 해요. 그리고 진짜 멋진 얘기가 하나 더 있는데요. 이 랜드라는 친구가 조지와 라스베가스에 있는 한 호텔에 있을 때 어떤 부유한 남자가 옆으로 와서 조지, 도대체 왜 그런 거예요? 라고 물어보자 조지가 뭐라고 했을까요? 당신은 왜 그렇게 하지 않는 건데 멍청한 녀석 이라고 말했답니다. 캬, 조지 클루니 클래스. 제가 과거로만 갈 수 있다면 일단 조지의 친구가 돼서 집에 재우는 게 급선무겠죠. 분노의 질주의 빡빡이 빈 디젤이 올해부터 새롭게 도전한 직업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가수입니다. 빈 디젤은 9월에 Feel Like I Do라는 첫 싱글을 발표하고 10월에는 Days Are Gone이라는 후속곡을 발표합니다.
I'm Groot의 목소리로 듣는 음악이라 아마도 천상의 소리겠죠. 빡빡이에 이해할 수 없는 기행으로 여길 수도 있겠지만 빈 디젤은 어릴 때부터 뮤지컬 경험이 있었고 1980년대에는 랩을 시작했고 10년 전부터는 SNS에 다양한 랩 커버 영상을 올렸는데요. 분노의 질주 관계자에게 그런 모습을 공개하는 건 액션스타 이미지에는 좋지 않다 라는 말을 들어서 그만뒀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빈이 계속 노력을 해왔던 이유는 지금은 세상을 떠난 절친 폴 워커의 설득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빈은 피플지와의 인터뷰에서 내가 노래하는 걸 모두가 걱정했는데 폴은 노래를 멈추지 말아라. 너에겐 뭔가 특별한 게 있어 라고 말해줬다네요. 마음 한켠이 짠해지시죠? 그렇다면 음악을 들어보시면 됩니다. 진짜 그루트가 노래하는 것 같아요. 링크는 고정 댓글로 걸게요. 빡빡이 형 얘기를 해드렸으니 이제 또 다른 빡빡이를 드릴게요. 현지 시간 11월 26일 목요일 뉴욕 맨해튼에 있는 메이시 백화점의 추수감사절 퍼레이드에서 어떤 거대한 풍선이 공개됐는데 이 모습은 드웨인 존슨이 아주 영하던 시절의 모습과 흡사해서 팬들이 깜놀. 어떤 드웨인의 광팬은 드웨인이 1996년에 풋볼을 하던 당시의 모습 같다 라고도 말했죠. 이걸 또 드웨인이 자신의 인스타에 올리면서 쫙 퍼졌는데 사실 이 풍선의 정체는 NBC의 TV 드라마 영 락의 프로모션차 만들어진 거라는데요. 영 락은 드웨인 존슨의 어린 시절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 드웨인이 프로젝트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코믹하다고도 전해지고 있고요. 생각해보면 정말 고도의 마케팅이죠. 풍선 띄우고 반응 얻고 본인이 더 띄우고 보니 자기 어린 시절을 투영한 드라마 홍보 전략이었고, 네, 돈은 이렇게 벌어야 되는 거죠. 저는 아쉽지만 다음 생에 근육 빡빡이 2명 얘기를 해드렸으니 이제 머리 긴 근육남을 드릴게요. 워너미디어 산하의 워너 엔터테인먼트가 운영하는 미국 채널 중에 TNT라는 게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아쿠아맨을 첫 방송하게 되면서 TNT 공식 계정이 웃장을 깐 제이슨 모모아의 사진을 이렇게 게재를 한 겁니다. 팬들이 참 기뻐했다는데 저도 보고 있으니 기분이 좋아지는 이유는 뭘까요? 최근 재판 결과는 여러분들도 아시죠? 자세한 건 팟빵 방송 김혁혜의 대백과에 있으니까 거기서 들어보시면 되겠고요. 이 주소 역시 고정 댓글로 걸겠습니다. 아무튼 패소를 하게 됐는데 항소 의사를 표명했으나 기각이 되어버렸습니다. 판결 이후의 성명서에서 내 결의는 여전히 강하며 중요한 건 나에 대한 의혹이 허위라는 것을 증명하는 겁니다. 내 삶과 경력이 이 순간을 기점으로 정해지는 것은 아닙니다. 라고 말하면서 항소 의사를 표명했는데 이렇게 되어버린 것이죠. 피플지의 보도에 따르면 영국의 앤드류 니콜 판사는 재판의 쟁점이 된 문제의 기사가 실질적으로 진실이라고 판단, 따라서 항소를 기각한다고 했고요. 타임지는 다시 붙어봐야 승산이 없어서 항소 신청을 기각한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또 가디언지에 따르면 직접 항소를 법원에 신청하는 방법이 여전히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이 기각을 받아들일 것인지 두고 봐야겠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주간 기묘케를 통해 차기 그린델왈드에 매즈 미켈슨이 낙점되어 협상 중이라는 속보를 알려드렸었는데요.
이 사실을 언론 측이 매주에게 묻자 신문에 나왔으니 나도 보긴 했습니다. 그런데 저도 전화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라면서 농담 섞인 말을 했는데 이걸 워너가 공식적으로 인정했습니다. 차기 그린델왈드는 매즈로 확정되었다네요. 그리고 여성판 캐리비안의 해적에서 주연을 맡는 것으로 알려진 마고 로비가 영화에 대해 언급을 했습니다. 걸스파워가 넘치는 영화이고 작가 크리스티나가 너무 대단하다면서 캐리비안의 해적의 세계관에 여성적인 요소를 추가하는 것에 흥분을 금치 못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 영화는 스핀오프가 아니라 독립적이고 새로운 스토리라고 하네요. 인터넷에 아이언맨 로버트 다우니 주니어의 사진 한 장이 올라와서 화제가 됐는데 요즘 좀처럼 신작이 없는 마블이지만 이렇게 귀한 과거 사진을 조금씩 공개 중이죠. 이건 로버트가 처음으로 아이언맨 헬멧을 써보던 당시의 사진인데요. 벌써 이게 12년 전이었다는 게 더 놀랍지 않나요? 우리 모두 저 영화를 보고 나서 12살을 더 먹었다고요. 요즘 제니퍼 애니스톤의 댕댕이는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볼까요? 제니퍼는 10월 11일 새로운 가족이 된 강아지 체스터필드를 소개했습니다. 이걸 보고 릴리 콜린스와 밀리 바비 브라운도 귀엽다고 댓글을 달았었는데요. 그로부터 6주가 지나 제니퍼는 이렇게 two shot을 공개했습니다. 엄청 자랐죠. 그리고 제니퍼는 얼마 전에 콜라겐이나 프로틴 관련 상품을 판매하는 새로운 사업도 시작했는데요. 헐리우드 배우들은 어떤 이슈가 있을 때 착착 맞춰서 이렇게 비즈니스를 잘합니다. 이 와중에 프렌즈에 함께 나왔던 제니퍼의 동료 배우 매튜 페리는 얼마 전 22살 연하의 여자친구 몰리와 약혼을 했다고 합니다. 저는 결혼을 하려고 해요. 지금 이 행성에서 가장 아름다운 여성과 사귀고 있거든요. 라고 밝혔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재혼은 아니고요. 초혼입니다. 매튜의 여친인 몰리는 저작권 매니지먼트 업계에 종사하고 있고 사귀기 시작한 것은 2018년부터였습니다. 잘 만나다가 한때 헤어졌다는 소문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다시 만나서 약혼까지. 프렌즈의 커트니 콕스도 매튜가 제발 좀 좋은 사람 만나서 정착했으면 좋겠다 라고 말했는데요. 과연 친구의 바람대로 결혼을 잘 할 수 있을지 지켜봐야겠죠. 오랜만이죠. 메간 폭스가 브라이언 오스틴 그린과의 결혼 생활의 종지부를 찍기 위해 다시금 법적 조치에 돌입했다는 소식입니다. 지난주 수요일에 메간이 이혼을 신청했는데요. 이 타이밍이 뭔가 기가 막힙니다. 메간은 2020 아메리칸 뮤직 어워드에 현재 남친인 머신건 켈리와 함께 레드카펫에 올라갔는데요. 이때 이목을 확 집중시키고 3일 후에 이혼 신청을 한 겁니다. 메간은 2004년 TV 프로에서 만났던 브라이언과 사귀다가 2010년에 극비로 결혼식을 올립니다. 아이는 3명이 태어났죠. 그런데 올해 들어 머신건 켈리와 드라이브하는 모습이 목격되고 불륜설이 돌더니 결국 메간과 브라이언의 불화설까지 점화가 됩니다. 이때 막 불륜이라면서 사람들이 SNS에 도둑고양이라고 비난이 쇄도했었는데요. 그 직후 5월에 부부가 파국에 이르렀다는 것을 밝혔고 메간이 머신건 켈리의 신곡인 블러디 발렌타인 뮤비에 출연해서 화제가 되기도 했었죠. 아메리칸 뮤직 어워드 때도 메간의 쇄골 부분 문신이 이목을 끌었었습니다. 문신에는 El Pistolero라고 쓰여 있는데요. 이게 영어 단어로 gunman을 스페인어로 한 거라서 남친을 위한 거라고 추측들을 했습니다만 이젠 뭐 추측이 아닌 거죠.
미국 엉덩이 대장 크리스 에반스가 피아노를 연주하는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한번 보시죠. 다크 컬러 스웨터에 나사 모자를 쓰고 때때로 카메라를 응시합니다. 얼마 전에는 댕댕이와의 영상도 올렸는데요. 뭔가 나이브스 아웃에 나왔을 때 스웨터 같지 않나요? 이제 한 달 정도 뒤면 크리스마스죠. 크리스마스라면 뭐니뭐니 해도 텅 빈 집에 홀로 남겨진 소년의 잔혹성을 주제로 한 아름다운 홈드라마 나홀로 집에가 떠오르는데요. 이 영화에서 케빈의 어머니 케이트를 연기한 배우 캐서린 오하라가 얼마 전 과거의 절규를 재현해서 화제가 되었습니다.
Kevin's not here. What?
요즘 그래미도 뜨겁죠. 이번에 키아누 리브스가 주연한 빌 앤 테드 3편의 주제곡이 그래미에 노미네이트 되었습니다. 밴드 위저의 Beginning of the End라는 곡인데요. 빌 역을 연기한 알렉스 윈터가 이 곡 작업에도 참여했다고 합니다. 그것도 그건데 두아리파가 글쎄
You're fucking joking me. Oh my god, you're joking. Love you, thank you so much. <laughs> Oh my god, 6 nominations.
이렇게 그래미 6부문에 노미네이트가 돼서 통곡하면서 기뻐하는 영상도 공개가 되었습니다. 정말 대단하죠. 얼마 전 미국 유타 사막 한가운데에 수수께끼의 거대 물체가 갑자기 출현했습니다. 그런데 이 물체가요, 스탠리 큐브릭 감독의 SF 영화 2001 스페이스 오디세이에 나오는 모노리스와 흡사하다면서 화제가 된 거죠. 이 영화에서 모노리스는 400만 년 전에 갑자기 나타나서 모노리스에 닿은 원숭이들은 지능을 갖게 되고 결국 인간의 문명 개화로 이어지거든요. 모노리스는 영화 후반에 등장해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물체는 유타의 도심에서 멀리 떨어진 사막 한가운데에 있었는데 정부 당국이 헬기로 상공을 날다가 발견을 했다고 합니다. 크기는 3m 전후로 얇고 긴 금속으로 보인다는데요. 문제는 누가 여기에 왜 놓았는가입니다. 알아보니 이 물체는 2016년부터 카메라에 담겼었다는데요. 그렇다면 4년 동안 들키지 않고 이 자리에 놓여 있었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네티즌들은 외계인이 왔다 갔다, 영화가 실화가 됐다 라면서 난리가 났는데 정작 과학자들은 누군가 장난을 쳤다고 보고 있는 모양입니다. 참고로 이곳에 어떤 물건을 두는 것은 불법이고 물건을 둔 사람은 나름의 처분을 받는다고 하네요. 지금은 그대로 놔둔 상태라는데 원래 소유자가 이곳에 와서 물건이 없으면 그 역시 법적으로 문제가 되기 때문입니다.
최근 엄청나게 떠버린 안야 테일러 조이가 최근 인터뷰에서 말하길 자신을 아름답다고 생각한 적이 없고 앞으로도 없을 것 같다며 본인의 외모에 대해 솔직한 고백을 했습니다. 제 외모는 영화에 출연할 정도가 절대 못되고 가끔은 이상하게 생긴 것 같다 라면서 헐리우드의 미의 기준에 못 미친다며 자신의 외형에 만족하지 않는 듯한 발언을 했네요. 안야가 자기 생김새에 대해서 말한 것은 이게 처음이 아니죠. 안야는 엠마라는 작품에서 주연을 맡았지만 심지어 본인을 두고 못생긴 엠마다 라고 말했는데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래도 본인의 생각과는 별개로 안야는 엄청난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기묘한 케이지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재밌고 즐거운 영상으로 계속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간 기묘케 케이지였습니다.